찍어요. 근데 또.
아, 그래. 삼선 이번에 마지막이요.
아, 우리 마지막은 없어요.
여기는.
서울 경기 행정방송 참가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먼 길 마다하지 않고 또 양주까지 방문해 주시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이왕 오셨으니까 우리 양주가 참 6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정말 오래된 문화 유적을 갖고 있는 그런 도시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양주를 많이 기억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의 그 기초단체 의원님들 사무실을 방문한 경험이 좀 꽤 되거든요.
네.
근데 또 의원님 사무실을 방문해 보니까 이렇게 그 액자를 보면 의원님 자체에서 이렇게 그 원래 정치라는 게 국민의 뜻을 알고 그러니까 예민의 마음에서 시작을 해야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을 위반하는가에 대해서 잘 알 것 같다는 그 유권자로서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우리 또 이 양주시 의회에서는 2선, 3선의 의원님이 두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또 한 분이시잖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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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 궁금합니다.
말로는 뭐 이렇게 모든 작은 소리도 귀담아 듣는다 하는데 보통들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실천이 쉽진 않아요. 쉽진 않은데 저는 이제 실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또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선배 정치인들께서 또 이런저런 또 말도 좀 좋은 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어떤 글귀도 주시면서 정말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모든 작은 소리도 귀담아 듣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하라고 그런 의견들을 주셔가지고 부족하지만 하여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양주시가 북부 지역에서 어떤 최고의 도시로 될 수 있는 방법으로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또 생각하시는 바가 있으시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것인가요?
경기 북부가 대체적으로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나 또 그린벨트나 뭐 여러 가지 그 규제가 많아서 참 개발이 더뎠어요. 그래서 불편이 많았었죠, 시민들. 그런데 이제 그걸 계속 우리 지역의 사선 의원이신 정성호 의원님하고 참 오랜 세월 동안 계속 개선을 위한 그 노력을 많이 해왔죠. 우리 시민들을 또 같이 힘을 모아주시고 해서 했는데 그 결과가 작년에 많이 나타났죠. 그래서 7호선 전철역도 10여 년 요구해서 이제 지하철이 올해 착공되게 돼 있고요. 또 GTX C노선도 들어오고 또 더불어 또 옥정 신도시와 회천 신도시가 지금 막 분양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우리 경기 북부의 중심으로 우리 양주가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해오신 많은 의정 활동을 2021년에는 또 어떻게 더 진취적으로 역동적으로 하실 건지 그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그동안 꾸준히 어떤 시민의 어떤 그 삶의 질을 위해서 열심히 저 나름대로 뛰어왔는데 앞으로도 그동안의 어떤 경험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더 많은 시민들의 복지 또 그 삶의 질 증진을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그동안 우리가 추진해온 여러 가지 그 기반 시설들이 잘 이렇게 이루어지도록 계속적인 그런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주 시민이 자부심을 갖는 그런 양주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어떤 일을 할 때 공무원을 보면 가장 보수적인 집단인데 이 보수적인 집단을 잘 운영을 하려면 그들에 대한 무슨 정책이나 행정적인 부분도 잘 알아야 하지만 저는 그보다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의원님 보니까 이렇게 의지를 가지고 계신 기초 의원님이 아니신가. 그래서 양주시가 아마 발전하는데 큰 보탬이 되는 의원님을 만나뵙게 되어 저 또한 오늘 아주 기쁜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